대표 백이한 기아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도정발전에 기여해왔으며 특히 국제교류 추진에 헌신적으로 봉사하여 타의 귀감이 되었기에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1월 21일 경상남도지사 박완수. 예, 부상으로 김종환 회장님께서 준비하신 고급 넥타이를 드리겠습니다. 수여하겠습니다. 예, 꽃다발을 준비하신 분, 예. 아이고, 아들도 왔네. <laughs> 예, 여러분 박수 주세요. <laughs> 예, 아니요, 사진. 자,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고성아시아의 밤 진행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또 이렇게 또 뜻깊은 자리에서 또 큰 상을 또 주셔가지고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작년에 고성군 축구협회하고 중국의 청도시 축구협회하고 MOU를 맺었습니다. 그 MOU를 통해서 고성 축구클럽 U12, 15 선수들이 중국과 축구 교류를 통해서 또 자신감도 부양하고 또 좋은 경험과 추억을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아마 그 우리 교류전이 있기까지 우리 아시아 교류협회와 또 우리 또 허동원 또 협회장께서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 백현 회장님께서 이 센터 황순우 센터장님 앞으로 나와주시면 회장님 계속 계셔야 될 것 같은데. 예. 가족센터 위 단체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맡은 직분을 충실히 수행하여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표창패를 드립니다. 2025년 1월 21일 경상남도의회 의장 최학보. 예, 부상으로는 김종환 회장님께서 준비하신 고급 스카프를 수여하겠습니다. <laughs> 예, 축하드립니다. 꽃다발 준비하신 분 계십니까? 예, 어이구, 백현 회장님께서 준비하셨네요. <laughs> 예. 꽃다발 준비되신 분 있습니까? 아이고, 예. <laughs> 야, 내가 네 이름으로 못 네 이름이 뭐고?
곽민재요.
광민재. <laughs> 고맙다. 예. 자, 수상 소감 한번. 자, 사진 촬영부터. 예, 수상.
예, 저희들 상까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들은 2020년도부터 이제 원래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였다가 고성군의 전가족 대상으로 이제 여가부에서 프로그램 영역을 확장하면서 이름이 가족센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다문화 가족들을 위해서 또 우리 고성군에 있는 모든 가족들을 위해서 열심히 저희들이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허수원 과장님 순으로 좀 서주십시오. 아니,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예, 옆으로. <laughs> 저희가 이런 걸 많이 안 해봐가지고. 예. 표창패 고성읍 새마을 부녀회 부녀회장 황춘호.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맡은 직분을 충실히 수행하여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표창패를 드립니다. 2025년 1월 21일 경남도의회 의장 최학범. 예, 부상으로 김종환 회장님께서 준비하신 고급 스카프를 수여하겠습니다. 표창패 경남돌봄지원센터 센터장 김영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부상으로 김종환 회장님께서 준비하신 고급 넥타이를 수여하겠습니다. 표창패 동부농협 외국지점 과장 허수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 김종환 회장님께서 준비하신 고급 넥타이를 수여하겠습니다. 꽃다발 준비하신 분 있습니까? 예. <laughs> 예. 아이고, 뭐 꽃다발이 아니라 화분을 준비하셨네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예. 예. 좀 웃어 있어. 예? 머리 뭐 하는 거, 예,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한 말씀 하시죠.
예, 반갑습니다. 허수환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라면서 더욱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경남돌봄지원센터 이사장 김영철입니다. 저희들은 산모부터 노인까지 모든 복지를 다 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다가오는 새해가 바뀌었지. 새해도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 우리 고성읍 새마을 분야에서도 항상 봉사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 면면을 다 우리 최두희 의원님 상 받을만 하죠, 허수환 과장. <laughs> 예, 우리 아까 우리 고성의 이 돌봄 정말 지역 헌신을 위해서 많이 하시고, 우리 황춘호 우리 고성생활분야회장님은 정말 고성읍에 없어서는 안 될 그런 봉사하시는 그 메인 맞죠? 우리 정순욱 어디 계십니까? 맞죠? 예. 이 세 분을 위해서 큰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